이천구 년 남극 장보고 과학기지 인근에서 하나의 펭귄이 출생하였다. 그의 이름은 남극 펭시의 빼어날 수, 즉 펭수라는 이름으로 추후 하나의 대인기 스타가 될 사람이다. 그는 자이언트 펭귄 종족으로서 남극 유치원 이 기 졸업생까지의 학력을 자랑하고 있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삼월 초 펭수는 머나먼 남극에서 한국까지 헤엄쳐 와서 이비에스라는 하나의 지상파 방송국의 오디션을 보게 됩니다. 그리하여 전설은 시작하게 된다. 펭수는 처음부터 바로 방송을 나오기보다 유튜브로 데뷔를 하게 되는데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 머랭쿠키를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삼월 이십구일에 목소리를 내세우며 공식적으로 이천십구 년 사월 이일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다. 그와 함께 보니하니에 나오게 되며 초등학교를 방문하기에 앞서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진행하면서 점점 더 많은 인기를 쌓아 나서게 된다. 순식간에 오월 이십오일 구독자가 만 명이 돌파하게 되고 인기는 급상승하게 된다. 이때 주 시청자층이 어린이와 학부모를 상대로 높은 인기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천십구 년 구월 십구일에서 이십일에 공개된 이비에스 육상대회 영상이 딱 올라오고 나서 인기가 뚝딱 올라가게 되었다. 그 이후 역대급으로 인기가 솟아 올라가게 되었는데 그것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 백사십만의 구독자까지 상승하는 아주 큰 인기로 돌아오게 되었다. 펭수, 그 인기가 어디로부터 온 인기인지 한번 알아가 보자. 먼저 아까 말했던 이육대로 인해서 인기가 급격히 올라가게 되었는데 이비에스 캐릭터들이 총출동한 영상이 커뮤니티에서 인기를 끌며 성인에게도 인기가 높아지게 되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입상한 뚝딱이가 등장한 영상이기에 저절로 성인들이 볼 수밖에. 암튼 그 이유가 첫 번째라고 볼 수 있고, 두 번째는 기존의 이비에스 캐릭터와는 다른 개그 센스와 트렌디한 유머 코드라고 볼 수가 있다. 꼰대 뚝딱이나 기울어진 운동장 드립 등 저연령층들이 이해하기 힘든 블랙 코미디를 선보였으며 이 때문에 인기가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다. 세 번째는 이러한 성인층 관심들이 그대로 가족의 구성원들에게 넘어가는 계기가 되었다. 모 안경원 업주도 본인이 오십 세라고 밝히며 아들, 딸, 조카에게 자이언트 팽티비를 구독하는 것을 강요하는 에피소드를 보면 이것이 인기를 북돋게 하는 큰 계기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. 네 번째는 인기가 안정화된 것을 볼 수 있다. 카카오톡 이모티콘, 이비에스의 보니하니, 엠비씨의 마이리틀 텔레비전, 정글의 법칙, 아는 형님 등 여러 매개체에서 보이는 펭수가 우리나라를 점령하게 되었다. 처음에는 간절한 마음에 직접 발을 떼 구독을 구걸했던 펭귄이지만 이제는 백사십만의 구독자를 가지는 자이언트 펭귄이 되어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이비에스에서 혹은 매번 유튜브에서 볼 수가 있다. 힘든 사람들에게 웃음이 되어주고 싶고 안 힘든 분들에게도 웃음이 되어주고 싶은 펭수, 그가 없다면 우리가 동심을 다시 찾을 수 있었을까? 이상으로 펭수, 그는 누구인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펭귄의 평균 수명은 이십 세입니다.